해가 이렇게 내리쬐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바람도 쐬고 비도 좀 내리기도 했고 햇빛도 쨍쨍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밝은 테라스 어떠세요? 오전에도 낮에도 환한 테라스 어떠실까요? 열다섯 평 정도 되고요. 텃밭도 드리고요. 주차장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도록 멋들어지게 문까지 제작해 드립니다. 우리는요, 초대형 안방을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세 개 동, 여섯 개 호실 중에서 안방이 가장 큰 타입 사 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드레스룸은요, 화장대까지 모두 가득가득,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가득가득, 그리고 드레스룸 행거가 안쪽까지 깊숙하게 전신 거울까지 깜짝 놀랐어요. 메인 욕실이 아니에요. 공용으로 쓰시는 욕실이 아니라 안방에 두 분만 쓰실 수 있는 욕실에 이렇게 욕조, 그리고 일체형 비데, 세면대, 이렇게 수납 공간, 거기다 샤워실까지 겸비했습니다. 이보다 더 예쁠 수 있습니다. 거실이 오 미터 가까이 돼요. 맞은편 주방은요, 수납으로 정말 충실하게 만들어드렸어요. 수납장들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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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가전제품 전체 풀옵션. 세 개 동 중에서 한 개 동은 필로티 주차, 나머지 두 개 동은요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 있는데 세대별로 한 대, 이면 주차까지 하시면 일 점 오 대까지도 주차 가능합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테라스 잔치입니다. 제가 지금 세 개 호실째 촬영을 하고 있는데 모두 다 테라스 <laughs> 호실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디스플레이가 일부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이사 오셨을 때 이런 느낌이다 라고 이제 연출이 되는 그런 호실입니다. 자, 가성비 있는 테라스 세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화이트 스타일로 해놨고요. 측면에 신발장 들어가 있죠. 요즘에는 신발장만 있어도 되는데 팬트리 룸이 아닌 식으로 해서 요렇게 이렇게 선반을 또 넣어드렸어요. 팬트리 없으면 좀 서운하죠. 그래서 전신 거울 넣어드리고 이쪽에 또 넣어드렸어요. 이번 팬트리가 안쪽으로 깊어요. 쿠팡 이렇게 배송 오면은 바로바로 안 쓰는 것들 있잖아요. 다 여기다 두드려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를 들어오니까요, 아까 전실에서 보셨던 그 타일이 실내에도 계속 연결이 돼요. 여기는요, 복도 폭이 좀 여유가 있는데요. 일 점 삼 미터가 넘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천장 높이가 이 미터 칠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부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바닥도 하얗고 벽체도 하얗게 되어 있어서요. 보통은 이 타입이 실내 내부 면적이 삼십칠 평 나오는데 이 천장고를 높여버리니까 사십 평 이상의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작은 포룸 대신에 아주 쓸만한 큰 쓰리룸을 찾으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 단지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게다가 테라스도 있습니다. 삼 번 방 보도록 할게요. 삼 번 방 들어오면요, 길이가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이 타입이 또 좋은 게 방에 붙박이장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길이가 삼 미터 나오고 붙박이장이 세 칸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세 칸이 쪼로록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장에만 있는 게 아니라 드레스룸도 연출이 되어 있는데 길다랗게 또 들어가 있어요. 행거 위주로 들어가 있는데 이따가 테라스는요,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중 잠금 장치가 있는 샤시문을 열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방 마루가 모두 들어가 있는데 방에 깔려있는 이 마루가 약간 아주 어둡지도 않고 약간 커피우유 색깔 그런 느낌이에요. 이번에는 제가 이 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번은 디스플레이 가구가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길이가 삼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번 방이 확실히 크기가 커요. 길이는 삼 점 일 미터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었다라고 하면요, 이 번 드레스룸은 붙박이장하고 드레스룸을 모두 합친 크기로 좀 키워놓은 드레스룸 되겠어요. 이 상태에서 붙박이장을 더 추가로 설치하셔도 되고요. 퀸 침대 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아이들 키우시면요, 아이들 두 명이서 같이 이 층 침대 놓고 쓰기도 괜찮아요. 확실히 천장이 높다 보니까 이 층 침대 놓고 쓰기가 괜찮더라고요. 이번에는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방도 구조가 상당히 좋은데요. 메인 욕실은요, 샤워부스, 그리고 어두운 톤으로 타일을 썼어요. 타일도 큼직큼직하고 조적, 세면대가 우선 들어가 있어서 이게 고급스러움을 한몫하더라고요. 아, 디스플레이를 해놓으니까 진짜 좋긴 좋네요. 저도 이 테이블에 구독자님하고 같이 한번 앉아봤었거든요. 사 점 칠 미터 정도 나온다는 거죠. 거실이 워낙 기니까 약간 좀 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티비만 놓고 소파만 놓고 이런 거실 위주로 갔다가 이렇게 맞춤형 제작 이런 테이블을 딱 넣으니까 수백만 원짜리 아닙니까? 거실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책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티비 설치하실 수 있는 이쪽 벽은요, 이렇게 패널로 되어 있어요. 대리석 연상시키죠. 그리고 여기도 이중창 샤시 들어가 있습니다. 일 층 테라스 세대로 우선 촬영해 드리기는 한데요. 서쪽을 바라보면서 창이 나 있는 구조고요. 커튼이라던가 루버 셔터 설치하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옵션, 실링 팬 옵션까지 세 가지 가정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넓은 거실 보셨고요. 주방 한번 볼게요. 주방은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는 장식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일랜드 테이블을 이 정도 사이즈로 해놨습니다. 기존에 다른 호실은 삼 미터 정도 되는 아주 와이드 아일랜드 테이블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그거보다 좀 줄여놓고 주방을 좀 예쁘게 꾸며봤어요. 디귿자 모양으로 동선 나오고 광파 어둠 렌즈 옵션 들어가 있고요. 냉장고 모두 옵션 드릴 건데 세칸 모두 드릴 겁니다. 소폭이 아니라 꽤 광폭이 들어가요. 화이트 톤으로 한번 설치를 해봤고요. 옵션이 필요치 않으면 마이너스 옵션 하실 수 있고요. 인덕션 세 개 들어가고 수납 공간, 하부, 그리고 상부 수납 공간, 장식장, 조명까지 모두 연출해봤어요. 자, 여기 창문도 꽤 크기 때문에 열고 환기하시는 거 괜찮고요. 식기세척기도 옵션 들어갈 건데 지금은 자리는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옵션에서 빠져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쓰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일러 들어가 있는데 아까 삼 번 방에서 테라스 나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사실은 여기 다용도실에서도 같은 라인을 공유하기 때문에 나가실 수 있어요. 안방 보여드리고 테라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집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다 보셨어요. 안방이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데요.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저는 이번 타입의 건축주분이 쓰셨던 여기 강마루가 좋은 것 같아요. 색깔이 많이 도드라지지도 않고 좀 편안하고, 그런데 아주 밝지 않아서 오염물질 이런 거에 좀 취약하지 않기 때문에 청소 그냥 설렁설렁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길이가 삼 미터 칠십사 센티미터, 안방 어마어마하게 길게 만들어져 있어요. 삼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 나오니까 이 가로 세로 엄청 큰 안방이라는 거죠. 사 미터에서 조금 모자라요. 들어오세요. 이 집의 대미는 욕실이 있는데요. 자, 여기 드레스룸 문 열고 들어가면요, 화장대도 넓게 확보, 모두 수납 공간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붙박이장도 세 칸을 넣어드림, 그리고 시스템 행거도 안쪽까지 깊숙하게, 그리고 전면 거울까지 다 했어요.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다 넣고 안방 쪽에 집중적으로 진짜 시공을 한 겁니다. 안방이 정말 집을 취득하실 때 되게 중요한 공간 맞잖아요. 이번에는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메인 욕실 아니고 안방에 설치된 욕실인데요. 욕조 있죠. 작은 욕조가 아닙니다. 일체형이 돼 있죠. 그리고 거울 수납장에다가 큰 거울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선반 위에다가 세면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샤워실은 또 별도예요. 와, 샤워 칸막이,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조적 공간에 수납도 가능합니다. 삼 번 방에서 바로 테라스로 나왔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뒤편이 다용도실이라서 요 라인, 테라스 라인을 모두 공유한다고요. 옹벽이 쌓여져 예뻐요. 옆 세대랑 여기서 칸막이 쳐가지고요. 펜스 높게 만들어드려서 세대 분리를 해드릴 거거든요. 이쪽으로 테라스. 요 안쪽에 또 일부 텃밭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토탈에서 마당 크기만 하더라도 열다섯 평 가까이 됩니다. 펜스 높여드리고 바로 주차장으로 나가실 수 있도록 문 달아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오늘은 제가 정말 오전부터 테라스 네 개 호실을 촬영을 하면서 깜짝 놀랐던 부분이요. 시간별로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해가 나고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테라스 호실에서 살아보지는 못하고 그냥 많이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이런 날 테라스에서 와서 살아보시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은 너무 쾌적하고 시원해, 선선해. 바람이 그냥 정통으로 다 느껴집니다. 다 열다섯 평 정도 되는 왕테라스인데요. 파주 운정신도시 야당역까지 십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우리 빌라입니다. 내부는 삼십칠 평 풀 옵션 쓰리룸 되겠고요. 최근에 분양하는 집 중에서 천장 높이가 가장 높아요. 이십 센티미터 더 높여놔서 이 점 칠 미터 나오고 각 방마다 드레스룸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가전제품 전체 풀옵션이니까 가전, 가구 아무것도 걱정 안 하시고 이사 오시면 됩니다. 아주 중대형, 초대형 쓰리룸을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마당은 열다섯 평이라서 단독주택, 그리고 이런 타운하우스 마당 남부럽지 않은 그런 곳이었어요. 자, 생애 최초 무주택자 입주금은 오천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입주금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은 링크 번호로 문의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요 정도의 왕테라스는요, 경기도 수도권 통틀어서 여기 운정신도시 야당 인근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누가 주인이 되실까요?